이 문제는 대칭이동에 대한 문제기는 해. 닮음으로 풀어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야. 근데 대칭이동이니까 대칭이동으로 풀어볼게. 일단 여기를 X축으로 얘를 Y축으로 잡아. B가 원점이 되게 잡은 거야. 그리고 나서 좀 삐뚤삐뚤하네. 그리고 나서 이제 좌표를 찾아보자. 당연히 D의 좌표는 20, 10일 거야. 근데 우리가 BG의 길이를 찾는 거야. BG의 길이를 찾으려면 G의 좌표를 찾아야겠지. 근데 G의 좌표가 얘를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니네가 지금 보면 보이겠지 모르겠지만 요 직선에 대해서 요 직선, 아니, 걔가 아니고 아이고, 요것도 안 맞네. <laughs> 잠깐 다시 계속 움직이네요. 요 직선을 옮겨야겠다. 요 직선에 대해서, 그러니까 EF라는 직선에 대해서 얘가 대칭이야. 이해돼? 그래서 우리가 요 EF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면 돼. 여기를 우리가 찾을 거야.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좌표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저 좌표를 찾기 위해서 이거 그대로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이 길이, 이 길이 똑같고, 그치? 얘는 여전히 10이야. 여기 직각. 그리고 당연히 요 길이를 찾아주면 돼. 어차피 찾는 거 별로 안 어려워. 그리고 우리가 얘를 어차피 요 길이도 찾아서 요것도 찾아주면 돼. 그럼 이 좌표랑 이 좌표가 나올 거란 얘기야. 그래서 직선 찾아서 대칭 이동한 점 찾아주면 돼. 그러면 이제 해보자, 하나씩. 일단은 먼저 어떻게 찾을 거냐면 얘가 그대로 걸려 올라갔잖아. 그치? 그러면 선생님이 요 길이를, 요 좌표를 m, 0이라고 할게. 그러면 요 길이가 m이지. 그럼 여기는 20-m이야. 근데 그대로 올라갔으니까 여기도 20-m이 돼. 그러면 여기는 10이 되겠지. 피타고라스. 이거의 제곱 20-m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과 이거의 제곱의 합. 그러면 400 마이너스 40m 플러스 m 제곱은 100 플러스 m 제곱이어서 넘어가서 40m은 이거 넘어가면 300. 그래서 m은 2분의 15가 돼. 그래서 요 좌표가 2분의 15,0이야. 그리고 나서 얘도 그대로 갔다가 올려줬잖아. 그러니까 얘는 y좌표는 10이야. 그럼 요 길이만 또 찾으면 돼. 근데 이 길이도 생각을 해보자. 어차피 요 길이도 20이야. 얘가 그대로 올라갔어. 그치? 그러면 얘가 당연히 이거랑 이거는 합동이 되는 거 알겠어? 어? 왜 합동이 되는지 봐봐. 얘가 지금 10이야. 근데 얘가 m, 만약에 m이라고 하면 얘도 m이고 얘가 20-m이야. 그럼 똑같잖아. 얘네들이 합동이 돼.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 2분의 15를 빼주게 되면 2분의 얼마가 나와? 요 좌표가 길이가 20에서 2분의 15를 빼.
40이니까 25. 그러니까 여기 좌표가 2분의 25, 10이 돼. 그럼 이제 F 그냥 닮음으로 풀어도 되기는 하지만 일단은 다 나왔으니까. 왜냐면 이거 니네 이렇게 해서 높이 찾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그거보다는 직선으로 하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게 되면 x의 증가량 여기서 이거 빼면 5지. Y의 증가량 10이니까 기울기는 2 나와. 그럼 y는 기울기 2 나오고 요점 지난다고 해보자. x-2분의 15. 0은 안 뺄게. 그럼 얘는 2x-15야. 요렇게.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점을 찾는 거지. 이거는 우리가 두 가지 기억할 거 있었지. 첫 번째 수직하고 중점. 기억나지? 그래서 먼저 수직 조건. 이 기울기가 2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첫 번째 마이너스 2분의 1은 기울기 여기서 이거 뺀 것분에 여기서 y좌표끼리 뺀 거 이쪽에다 곱하면 대각선 곱하자. 마이너스 1을 요쪽에다 곱할게. 마이너스 2b 플러스 20. 그럼 a 플러스 2b는 40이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점. 얘네들의 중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2분의 a 플러스 20 콤마 2분의 b 플러스 10이야. 얘가 이 위에 있어. Y좌표 대입하고 x 대입하면 2로 약분돼서 그래서 a 플러스 5야. 2를 곱하니까 그래서 2a 마이너스 b는 어차피 0이네. 그치? 그러면 b는 2a야. 여기다가 집어넣어. B 대신에 2a를. 2a 집어넣으면은 4a니까 5a는 40 나올 거고. 그래서 a는 8이 나와. A가 8이니까 여기다가 어? A가 8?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계산이 틀렸나? 여기다가 B 대신에 2a 집어넣으면 4a고 5a, 5, 8에 40, 8이 16, b는 16인데 뭐 일단은 봐볼게요. 여기가 20이니까 가능은 한데 하여튼 <laughs> 좀 길이상은 안 맞아서. 그러면 좌표는 8,16이 나와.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2. 지금 우리가 찾는 거는 이 길이야. 보이지? B지. 그러면 원점하고의 거리니까 그냥 제곱 제곱의 합이네. K제곱을 찾는 거잖아. K제곱은 88에 64에다가 16의 제곱 256. 둘이 더하면 0 되고 하나 올라가니까 2 되고 322 답이 돼. 답은 있네. 1번.